누나, 그때 저 코디했던 거 그거 한번 사볼까요, 진짜?
아, 그거 사. 이쁘다니까?
혹시 아니, 그거 진짜, 아, 그럼 사고 올게요.
어, 어, 갔다.
아, 잔다.
어, 찰고 잘.
성우 형 왔네.
아, 형 코디 진짜 멋있어.
그것도 바꿔 올까요?
어, 바꾸고 와.
아, 좀만 더 성인 아닌 것 같아.
오, 까리한데. 오, 야, 형아, 너 괜찮다.
이거 괜찮아요?
어, 괜찮은데?
나 이제 옷 홍보하러 갈게.
눈사람이야, 눈사람.
오케이, 오케이.
다들.
뭘요?
빠이빠이.
그래도 조심히 가.
아, 나도 갈게요. 배터리 10% 남았다.
시연이 빠빠. 어, 형 잘 자.
네.
애들 빠빠. 애들 내일 봐.
네, 안녕히 주무세요.
내일 봐. 나쁜 년이라고 하지만 나쁜 건 너의 그녀야. 엑소, 엑소. 아, 진짜요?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. 저기 톱니바퀴 보이시죠? 오른쪽 위에. 톱니바퀴에서 배경음 듣기 끄시고요. 이어폰 연결하시고 마이크 요 채팅창 옆에 마이크 모양 키면 마이크 들리거든요. 무조건 이어폰 연결하셔야 돼요. 마이크 킬 때는 이어폰 필수입니다. 안 그러면 주변 사람들한테 잡음이 심하거든요.
23살에 서울에 사는 마왕님이랍니다.
안녕하세요, 준수님. 반갑습니다.
소담이가.
들려? 나는 공주인가봐. 사과가 너무 무서워. 독사과를 먹고 잠이 들면 어떡해. 나는 내 공주. 나는 공주인가봐. 12시가 너무 무서워. 공주가 딱 득살했어요. 넘어지면 어떡해. 나는 신데렐라. 나는 공주인가봐. 아니요. 내 몸에서 비린내가 나. 바다에 빠져 거품되면 어떡해. 나는 인어공주. 하나 둘. 나는 공주인가봐. 정신줄을 놓을 수 없어. 방이랑 놀다가 얼려버림 어떡해. 나는 엘사 공주. 나는 공주인가봐. 샤워하기 너무 싫어요. 머리 한번 감을 때 샴푸 4통 다 써요. 나는 라푼젤 공주. 나는 공주인가봐. 수하이 뾰족한 게 너무 무서워. 바늘에 찔려 땀이 들면 어떡해.
봐봐. 나
나는 오로라 공주. 뭐라고?
경호야, 협박 아니지? 누나 착하잖아.
누나 너무 착하시죠?
맞아. 아, 낭자 빠이빠이. 낭자 나중에 또 봐. <laughs> 형아 이미 가고 나서 들어가세요 하면 늦지 않냐? <laughs> 하리님 비켜주세요. 저 지금 여기 하렘에 있고 싶거든요. 하리님 비켜주세요. 야, 여운아 빨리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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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운아. 여운아 천둥이 뒤. 천둥이 천둥이 천. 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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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 아, 하리님 비키시라고요. 아, 정말 가스나야 좀 비키라. <laughs> 아니, 안돼. 형아 잘렸어. 이렇게 하면 안 돼. 여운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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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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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으로 와. 여운아 오른쪽. 아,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. 유자 뭐야? 유자 사진 존나 잘 찍었다. 달을 손에 안고 있네. 여기 F4 만들자. 자, 여기 딱 4명 F4 해도 되겠다.
울리나 지금?
아니, 안 울려.
음폭 돼? 나 이어폰 꼈는데.
아니, 안 울려. 안 울려, 안 울려.
안 울리지?
백화짱 hi. 백화짱 여기서 자네. 저거 맞아. <laughs> 르다르다 이르다. 형우 어디 갔다 왔어? 코디 바꾸고 왔어?
네, 여기 안에서 안 바꿔주더라고요.
코디 정장 안 했어? 찬동이 구워 먹을 사람. <laughs> 이러다 뭐야 제카짱. 안돼 안돼 안돼요. 이불 밖에서 나와. <laughs> 이불 밖에서 나와. <laughs> 예, 침대 지방령이야. <laughs> 얘들아, 여기는 제칼님이라고 맵 만들기로 유명해. 우리 제칼님 맵 많이 많이 놀러 가자. 내 앞에서 늘 딸이라 하면 나는 뭐가 돼?
우와,
해봐. 달리면서 점프해야 돼.
바로 내려가죠.
점프, 점프, 점프. 오케이. 그렇게 하는 거야.
오, 됐어요.
그렇게 하는 거야.
아니, 옷이 하나에 500원밖에 안 한다고 생수.
내 남캐 어때? 나 잘생겼지?
너도 빨리 자.
자긴 자였는데. 누나 들어왔다가 누나한테 잡혔어.
와, 유자 쇄골 졸라 섹시해. 뭐야? 옷이 그런 거야? 아니, 형우야 가만히 있어. 왜 움직여? <laughs> 내가 맞췄는데.
아, 네.
라니오 그 뒤에서 어디가?
어, 일어났다.
라니오 그 뒤로 서야 돼. 내 뒤로. 내 뒤로.
완전 엑스라인 스타일이시구만.
내 뒤로 앉아줘.
안녕하세요.
라니오 내 뒤로 와가지고 앉아주라고.
아, 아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내 뒤로 와가지고 앉아달라고.
네, 안녕하세요.
아니,
됐냐?
네, 안녕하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네, 다 큰 남자 고라니에요. 빨리 사진 찍어 빨리.
자, 뒤로, 뒤로.
너무 큰가?
뒤로, 뒤로, 아린이 뒤로.
너무 커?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앞에, 앞에, 앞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아니, 아니.
됐어?
아니, 아니, 아니. 다시 뒤로, 뒤로.
아, 자,
다시 앞으로, 다시 앞으로.
알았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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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언제까지 있어야 돼?
되게 쬐까네. 아빠와 아들 같아. 아들, 똑바로 안 서.
아이고.
어디 아빠 사이를 뒤집을 거야.
그 동물원 뛰쳐나면 코끼리 같다니까.
아린아, 철구 나와? 아니, 철구 가려질 것 같은데. 철구야, 좀 앞으로 와.
최고야, 내 옆으로 와봐.
아린이 옆으로 가, 철구야.
그 뭐지? 철구 아마 약간 그 아예 헤드셋도 안 들릴 거예요.
근데 이거 반대로, 반대로.
소리.
그러니까 왜 조명이 좀 어둡긴 한데. 야, 우리 그러면 뒤집어서 찍을까? 어때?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아린아 이쪽으로. 야, 조명이 너무 어두워. 이쪽으로. 딱 이렇게, 밝게. 아주 좋아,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형우가 이쪽으로 와. 아린이 옆으로 와, 형우가.
다, 저기 빠졌는데, 그냥.
아니, 라니오 빠지면 안 돼. 라니오 빠지면 안 돼. 나무 판자 위로 올라와, 라니오. 나무 유자 돼요. 아니, 아린이 옆으로 가라고.
<laughs> 옆으로 가라 했는데.
<laughs> 아린이 옆으로 가라고. 라니오 앉아야 돼. 앉아야지 잘 나올걸? 서도 나오나?